조직스토킹 가해자들, 당신의 의지? 가족의 진실을 밝혀라. 조직스토킹 우리 사회에 숨겨진 위험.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요? 이는 개인을 대상으로 하여 조직적으로 괴롭히고 감시하는 행태를 말합니다. 피해자는 본인도 모르게 관련된 사람들 사이에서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게 되며 그 과정에서 가족, 친구, 이웃 등 다양한 사람들이 가해자로 동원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메커니즘. 조직 스토킹에는 다양한 방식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가 지나가는 곳마다 대기하고 있는 이웃들이 불쾌한 소리를 내거나 욕설을 날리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개인의 악의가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쳐 퍼져 있는 구조적인 문제인 것입니다. 속삭임과 조롱. 피해자를 대상으로 죽어라는 말이나 상스러운 욕을 멀리서 속삭이는 상황, 그리고 조롱의 웃음소리는 피해자에게 심각한 정서적 트라우마를 안깁니다. 생활소음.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형태의 괴롭힘은 피해자의 일상을 망가뜨리는 주요 원인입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피해자가 집 안에서조차 안전할 수 없다는 느낌을 주며 생활 전반에 걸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가해자의 심리적 상태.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피해자와 직접적인 관계가 없는 불특정 다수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심지어 어린아이들, 외국인, 그리고 각종 직업군에 속한 이들까지 다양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가해자들도 심리적으로 정상적인 상태가 아닐 가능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이미 조종당하고 있는 존재일 수 있으며 이는 더 큰 사회적 문제로 번질 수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실상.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은 피해자의 정서적, 신체적 고통을 초래하는 최소한의 요소가 아닙니다. 이러한 기술은 개인의 자유의지를 상실하게 만들며 경우에 따라 사람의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